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 다시 백칠십이 페이지부터 가보겠습니다. 이제 양도의 정의죠. 중요한 거예요. 양도. 양도는 우리 소득세법에서는 두 가지가 핵심이에요. 유상이다. 첫 번째. 두 번째는 사실상 양도다. 근데 이제 민사법은, 민사에서는요, 자신의 소유권을 이전시켜주는 거예요. 양도라는 건 민사에서는 소유권을 이전하는 걸 얘기해요. 그러니까 민사에서는 사실 유상, 무상을 나누지도 않고 소유권 이전의 방식은 민사에서는 형식주의예요. 형식주의. 그래서 등기나 등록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민사에서는 등기나 등록이 양도의 기본이에요. 근데 우리 세법에서 양도의 정의는 등기 또는 등록에 관계없는 거야. 그러니까 형식주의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거의 의의를 가보시겠습니다. 그러니까 소유권이 민사법적으로는 이전되지 않더라도 우리 세법은 별도예요. 고유 개념으로 가기 때문에 양도로 볼 수 있어요. 자, 그렇지만 이게 이제 의미가 있는 건데, 언젠가는 법률상 소유권이 이전되어야만 하는 거야. 앞으로 이전될 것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한번 볼게요. 등기나 등록이 없었어요. 그렇죠? 근데 잔금을 청산했어요. 대금을 청산했어. 그럼 이런 상태가 있다고 하면 세법상 양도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잔금 청산이 되면 보통 사람이면 내 앞으로 등기가 아직 남아있어도 매도인 입장이에요. 아직 내 앞으로 등기가 남아있어도 저놈한테 준 거라고 생각하는 게 합리적인 사람이죠. 민사법에서도 싸움이 생겼을 때 문제가 되는 거 아니야. 싸움. 그죠? 근데 세법에서도 행정청과 납세자의 싸움이 생겼을 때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때 이제 세법은 이날을 기준으로 보겠다는 거예요. 이날. 이게 원칙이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만약에 민사법하고 똑같이 간다라고 하면 사람들은 문제가 생기겠죠. 왜냐하면 다 주고 나서 등기만 이전 안 시키고 세금 못 내겠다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우리 세법 자체는 잔금 청산을 원칙으로 하는 거예요. 이 잔금 청산이 한 결국 양도 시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또 사람들은 또 생각해요. 잔금 청산? 그러면 조금만 남겨놓고 다 안 주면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매매대금이 십억인데 구억 구천오백 주고 오백 떼어놓으면 잔금 청산이 이루어지지 않은 거니까 괜찮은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자, 그건 또 안 되겠죠. 그건 한 푼도 빠짐없이 다 주라는 게 당, 잔금 청산의 의미는 아니라는 거죠. 그걸 법조문에 쓰기는 되게 애매해. 왜냐면 법조문에 써서 예를 들어서 일 퍼센트 미만이다. 그러면 사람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일 점 일을 남겨놓겠죠? 이 퍼센트 미만이다. 그러면 이 점 일을 남겨놓겠죠. 그래서 잔금 청산의 그 의미가 뭐냐. 이거는 판례로 있는 거야. 판례로. 그러면 판사님들은 뭐라고 그러겠어요? 또 비슷한 얘기 하겠죠? 사회통념으로 간다. 사회통념. 이해하시겠죠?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 정도면 된 거 아니냐. 하나의 지표만 가지고 보겠어요? 여러 가지를 두고 보겠어요? 여러 가지를 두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판례에서는요, 사회통념으로 갑니다. 자, 그러면 반대도 있겠죠. 등기 등록이 됐어요. 그런데 잔금 청산은 안 될 수도 있죠. 이런 케이스도 있을 거 아니야. 현실에서 꽤나 많아요. 내가 중도금까지 받고 등기를 먼저 주는 거야. 왜? 걔가 대출받기 쉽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유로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럼 잔금 청산이 이루어지지 않고 등기 등록만 됐잖아요. 자, 이런 경우 양도로 볼 수 있겠느냐라는 거야. 양도로. 좀 어려운 문제죠. 형식주의는 만족했지만 세법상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런 경우도 양도로 볼 수 있다 이거야. 이런 경우도. 그래서 여기에서 원칙. 그러니까 좀 어려운 거야. 왜냐하면 잔금 청산의 등, 청산 전에 등기 등록한 경우 잔, 잔금 청산 전에 등기 등록한 경우 양도 시기가 조문에 있단 말이에요. 이해하셨죠? 원칙은 인정됩니다. 즉 양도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특이한 거죠. 그렇죠? 그럼 여기에 깔린 생각은 뭐예요? 아, 마음속으로 줬다라는 거야. 줬다. 돈은 다 못 받았지만 진짜 준 거 아니냐, 넘긴 거 아니냐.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런데 등기 등록했는데 얘가 만약에 채무 불이행이 일어나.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등기 등록을 말소하겠죠? 그래서 만약에 예외가 있는 거야. 등기가 말소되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넘긴 게 아닌 게 되는 거죠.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이때 등기 등록은 적법한 등기 등록만 인정이 되는 거야. 이해하셨어요? 이게 전제가 되는 거예요. 언젠가는 적법한 소유권이 다 넘길 것을 전제로 등기 등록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등기가 말소되면 그때는 양도가 없다. 나중에 여러분 지방세법에서 취득세 배울 거거든요. 양도의 표리관계에 있는 거예요. 서로 반대편에 보면 내가 팔아야 그쪽이 취득한 게 될 거 아니에요. 비록 양도소득세는 국세고 지방세는 이제 취득세는 지방세지만 그 과세권자가 다르지만 법리는 같아야 될 거 아니에요. 비슷한 법리를 배우게 됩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그리고 좀 더 복잡한 얘기 조금 이따 할 거야. 자, 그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지만 언젠가는 법률상 소유권이 이전되어야 한다. 이해하시겠죠? 나중에라도 적법하게 소유권이 이전되었을 때 양도가 되는 겁니다. 자, 다시 즉 사실상 양도 시점에 법률적 소유권이 이전된 상태는 아니지만 잔금 청산이 이루어지면 거의 그렇다는 거예요. 소유권 이전과 거의 동일한 수준의 사실상 이전이 있으면 과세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양도 시기와 양도의 개념은 표리관계에 있다는 얘기예요. 굉장히 관련 깊습니다. 두 번째, 유상의 양도입니다. 근데 그 앞에 뭐라고 돼 있어요? 사실상이라고 돼 있죠. 사실상. 즉 법률상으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사실상 유상의 양도가 있으면 된다. 다시 한번 앞에 조문 볼게요. 그래서 조문에서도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자산을 유상으로 사실상 이전한다고 돼 있습니다. 그럼 나중에 취득에서도 표현을 어떻게 할까? 사실상 취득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 사실상이라는 말은 뒤집어서 표현하면 법률상이 아니란 뜻입니다. 그때 법률이라는 건 민사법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다시 와봅니다.
결국 사실상은 양도시기나 취득시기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가 되죠. 두 번째 문단 가보겠습니다. 무상의 양도는 증여세 과세 대상일 뿐이다. 사실상 유상이어야 되니까 우리 지난번에 배웠듯이 무상 양도는 과세하지 않습니다. 유상 양도는 부당행위 계산 부인이 있는데 무상 양도는 아예 과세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업소득 법인세법과 가장 큰 차이예요. 양도소득세에 있어서. 왜냐하면 법인세법은 무상으로 내가 이전하면 부당행위가 걸려요. 사업소득도 무상 이전은 부당행위가 걸립니다. 특수관계인에게. 하지만 특수관계인에게 무상 증여하는 것은 부당행위가 없습니다. 양도소득세에서. 그냥 증여만 갑니다. 자, 세 번째 가보겠습니다. 민사법과의 차이. 민사법은 형식주의입니다. 그래서 민법은 자산 양도에 대해서 형식주의를 채택하고 있다. 그러나 세법은 이를 그대로 수용하지 않습니다. 민사법 등을 그대로 수용하는 걸 차용이라고 했었죠. 근데 세법만의 고유 개념을 가지고 있다고요. 그게 양도의 정의인 거야. 그래서 중요한 거야. 여러분이 꼭 외워야 되는 것들 몇 가지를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건 이런 것들이에요. 대부분이 세법의 민법을 그대로 차용하고 있지 않는 것들입니다. 그걸 세법의 고유 개념이라고 표현하고 시험에 아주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세법만의 고유 개념으로서 양도의 개념을 창설해 놓은 거야, 우리 세법은. 그러나 세법은 이를 그대로 수용하지 않고 세법만의 고유 개념으로 창설하여 양도를 정해놨습니다. 정리하면 세법상 양도는 권리가 사실상 이전되는 것으로 충분하고 민사법상의 소유권 이전까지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즉 소득에 대해서 일정의 지배 가능성만 있다고 하더라도 사실상 양도로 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소득에 대한 지배 가능성이 있으면 과세가 가능하며 반대급부인 권리의 이전은 언젠가 궁극적으로 이루어지면 되는 겁니다. 지금은 아니더라도. 그래서 요게 지금 양도에서 가장 어려운 개념이고 결국 case by case가 이건 많을 수밖에 없겠죠. 지금 요 두 가지 경우만 봐도 이제 좀 대립이 되고 있으니까 case by case가 많아요. 마음속에 이렇게 새기면 돼요. 아, 이게 진짜 넘어간 거냐? 어떻게? 사실상 경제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